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욕 홍빠입니다. 제 복장이 참 이상하죠? 에, 제가 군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군복은 참 정갈하게 잘 입는데 이 패션은 완전 테러리스트입니다. 그냥 깔끔하게 입어보려고는 하는데 잘 안 되는 게 패션이더라고요. 지금 가을이 와서 옷 정리를 하면서 이것을 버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제 나이에 이런 색깔을 입어도 되나 하는데 또 버리기에는 아직까지 좀 쌩쌩해서 그냥 버리기 전에 한 번 더 입고 촬영하고, 뭐 여러분들께서 아직까지 어 뉴욕 홍빠 빨간색 입어도 잘 어울린다 하면은 내년에 한번, 내년 여름에 한번 더 입고요. 도저히 못 봐주겠다 그러면 지금 당장 이 모자하고 분리수거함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홍빠에 레슨하는 것도 잘 못 봐주겠다 그럼 저까지 같이 분리수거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부터 아마추어들을 대상으로 일 대일 레슨을 시작했는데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것은 무엇이냐면 그립입니다. 그분들이 거리가 주는 이유가 그립 때문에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그립이 잡, 제대로 잡지 않으면은 아무리 거리를 내고 싶어도 거리를 내지 못합니다. 기초를 무시하면은 멀리 가지 못합니다. 잘못 잡았을 때는 어떤 문제가 될까요? 제가 한 분 예를 좀 들어볼게요. 한 분은 예전에 로우 싱글을 쳤던 분입니다. 그런데 그립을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점점 점점 이렇게 돌려서 잡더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손으로 만들다 보니까 뒤집어지는 스윙이 나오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무릎도 아프셔가지고 고생을 좀 하시고 그러던데, 그래서 제가 그립을 좀 잡아드렸고요. 다른 한 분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직 오십 대 초반인데 근육이 몸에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 몸으로 어떻게 비거리를 낼 수 있을까? 지금은 아직까지 뭐 해왔던 게 있으니까 모르는데 아마 하루하루에 다르게 근력이 떨어져서 진짜 레디티에서도 골프를 못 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께는 운동을 꾸준히 좀 해줘라, 그렇지 않으면 비거리가 안 는다는 얘기를 좀 해줬습니다. 그립은 왼쪽 손은 세 손가락입니다. 하나, 둘, 셋. 요 세 손가락, 세 손가락으로만 잡는다. 오른쪽은 이 검지만 이용한다. 검지에 얼마나 힘을 모을 줄 아느냐가 끝이다. 골프는 이 네 손가락으로 친다. 다른 손가락은 골프채가 움직이지 않게 거들 뿐이다. 다른 손가락에 힘이 들어가는 순간 채가 풀려 맞거나 풀어 때리 캐스팅이 나오거나 채가 돌 감아 때리거나 밀려 맞거나 하게 됩니다. 골프는 이 네 손가락으로 친다. 네 손가락마저 힘이 안 들어간다면은 아무것도 만들 수가 없다. 백스윙부터 정확도부터 거리부터 만들 수가 없다. 이 네 손가락에 뭐 하는 거냐? 왼쪽 세 손가락은 백스윙을 하고 방향을 잡고 채가 흔들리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 세게 잡으면 세게 잡을수록 좋다. 언제부터 세게 잡느냐? 처음부터 끝까지 왼쪽 세 손가락은 세게 잡아라. 세 손가락이 흔들리지 않아야지 백스윙도 하고 할 수 있다. 이 두 손가락으로는 흔들려서 되지 않습니다. 왼손 세 손가락으로 힘이 되면은 이거로 채도 칠 수 있고 백스윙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세 손가락으로 꽉 잡아야 된다. 오른손은 올려놓는데 오른, 특히 오른손 엄지에 힘이 들어가면은 캐스팅이 나옵니다. 올라가서 풀어. 이것을 당겨 잡아서 이 V자, 이 V자가 올라갔을 때 받쳐지도록, 그리고 이 검지는 가볍게 잡는 것이 아니라 이것도 가능한 강하게 잡는데, 이것은 굳이 처음부터 약하게 강하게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경직이 되면 몸이 굳기 때문에. 그러나 올라가서 내려올 때는 밑에 와서 꽉 잡는 것이 아니라 올라가서 내려올 때는 이미 힘이 들어가서 이 검지 손가락으로 파워를 만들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이것이 기본입니다. 기본을 모르고 제대로 잡지 않는다면 아무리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도 골프는 늘지 않습니다. 비거리 나가지 않습니다. 정확도는 계속 비틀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꼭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죽 급했으면은 옷 정리하다가 지금 나와가지고 이 분리수거함으로 들어갈까 말까 하는 이 옷을 입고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그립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까? 그만큼 절실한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뉴욕홍빠가 골프를 잘 칠 수 있도록 지금 알려드리고 있고, 어제부터 일 대일 레슨도 하고 있으니까 근처에 계신 분들은 오십시오. 그분들 그립만, 그립만 조금 고쳐줬는데 바로 십 야드, 이십 야드씩 더 나갔고 본인이 최다 힘을 주는 게 어떤 것인가를 느꼈다. 골프를 저보다도 더 많이 삼십 년씩 치신 분들이 처음으로 그 느꼈다는 그 말씀을 하시고 가셨습니다. 이게 만약에 그분처럼 이렇게 손바닥으로 잡는다, 이 야구 배트처럼 휘둘러 버리게 되죠. 그냥 휘둘러 버렸어요. 칩샷 같은 정교한 샷이 이 손바닥하고 어떻게 정교하게 낼 수 있습니까? 미세하게 이런 보내야 되는 거는 이 검지 손가락의 예민한 촉감으로 손끝의 감각으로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비거리뿐만이 아니고 정교한 샷을 위해서는 반드시 그립을, 그립을 잘 잡아야 된다. 손흥수 프로님 치시는 거 영상 한번 보시면은 꼭 이렇게 마지막에 짧은 같은 검지 손가락을 조심조심 잡는 게 있었을 것입니다. 오른손. 그 이유가 요 세밀한 미세한 이 감각을 이용해서 치기 위해서 이 검지와 백스윙 할 때 세 손가락과 이 검지를 잘 이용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아잡는다? 저도 뒷땅 타고 거리가 어떻게 되고 어떤 방향으로 갈런지 모릅니다. 백스윙 들 때는 이 세 손가락이 꽉 잡아줘야지만 백스윙 가서 코킹이 됩니다. 잡지 않으면 그냥 살아서 넘어가게 됩니다. 이것은 백스윙을 많이 한 게 아닙니다. 그냥 오버헤드 스윙이고 힘만 쓰고 그러면 또 어떻게 위에서 때리죠. 그런데 왼손 세 손가락으로 꽉 잡으면 걸려버립니다. 딱 가서.
때릴 수 있는 준비가 되잖아요. 준비를 만들어놔야 되는 겁니다. 왼손 세 손가락과 검지 손가락, 이것이 그립의 기본이다. 이게 뉴욕 홍빠의 어깨스윙 해설이고, 뉴욕 홍빠가 일 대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레슨을 했을 때 학생분들한테 목이 쉬도록, 목이 쉬어서 정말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열강을 하고 하나하나 알려주면서 몇 분 만에 비거리 십 야드, 이십 야드를 더 늘려줬던 그 기술이고, 저의 구독자분들도 아마 그럴 수 있다는 생각에 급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여기까지 보시면 되고.